그 3.1 정신은 전 세계에 자랑할 우리의 위대한 정신문화입니다. 이범창 회장님께서 대한민국 만세를 해주시면 정말 박수를 세 번 칩시다. 회장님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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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만세!
만세! 회장님 한 번 더 하셔도 됩니다. 마음속 그냥 확 풀읍시다 이제. 아니 당연하죠. 당연하죠.
오늘은 진짜 얘기만 여기 남았어요. 이쪽에 오리지널들. 빨간 마을하고 국화공주하고는 제가 여러분 전원을 모셔서 3월달 내에 식사를 멋진 자리에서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노고에 제가 뭔가 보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한국 근우회가 윤승길 총장님의 허락대로 하고 삽니다. 뭐든지 허락대로 말대로. 그래서 대한민국 평화 통일을 위해서
회장님, 아니 회장님께서 통일 만세를 해주셔야 돼. 그러면 옆에 회장님이 누구냐? 극우잖아. 극우가 평화통일 얘기하면은 대한민국 하나지.
여러분 빨간 마을과 같이 만세 한번 하십시다. 대한민국 만세만 하면 되죠.
예. 그러세요.
대한민국 통일 만세!
만세! 한 번 더. 만세! 만세! 이게 대한민국이 하나는
저
저도 이 넥타이도 멋있고 행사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앞으로 저는 회장님 명을 받들어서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평화통일 만세! 평화통일 만세! 평화통일 만세!
다 손잡고 이런 말 하면 안 돼. 아니, 잠깐만, 좀
자, 저희 조직은 진보도 보수도 통합해서 같이 가겠습니다. 만세! 만세! 만세!
근우회원 여러분.